ETF와 개별 주식 뭘 선택해야 할까? 역시 뭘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고 계신가? ETF와 개별 주식 중에 고르기 힘들다고? 걱정 마. 이 영상이 도와줄게. 먼저 ETF부터 보자면 이건 하나의 꾸러미 같은 거야. 여러 종목을 한 번에 사는 게 가능하고 수수료도 낮아서 편하다고 해. 개별 주식은 그 회사만 따로 사는 거니까 조금 더 위험이 크긴 해도 수익률이 높을 수 있어. 둘 다 장단점이 있지. ETF는 분산 투자가 가능해서 리스크를 줄일 수 있고 거래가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어. 그런데 개별 주식은 그 회사만 따로 투자할 수 있어서 높은 수익을 노리기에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어. 그럼 뭐 골라야 할까? 이건 내 상황에 따라서 다르다고. 더 안정적인 투자를 원한다면 ETF가 좋고, 더 큰 수익을 원한다면 개별 주식을 선택하는 게 좋을 수도 있어. 네 선호하는 투자 스타일에 맞춰서 선택해봐. 혹시 어려우면 프로 투자자랑 상담도 받아보는 건 어때? 자, 이렇게 해서 ETF와 개별 주식에 대해 알아봤어. 골라야 할 때는 신중하게 생각해봐. 다음엔 또 이런 투자 팁과 정보를 알려줄게.